일본 영화에는 일본 영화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정서가 있습니다. 물론 언제나 우리를 한숨 짓게 만드는 이런 애니실사 영화들이 계속 만들어지긴 하지만 그 특유의 느긋함과 감성을 담고 있는 힐링 영화, 특히 음식을 소재로 다루는 영화들은 일본만이 보여줄 수 있는 고유의 영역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왜 이런 음식 더하기 힐링 영화가 그렇게 많이 만들어졌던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주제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경제 발전으로 인한 소비 문화의 발달. 사실 이 첫 번째 이유는 아주 당연한 이야기일 겁니다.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문화적인 체험을 할 수 있는 수단으로까지 음식을 바라보려면 경제력이 뒷받침해주는 일상의 여유가 먼저 만들어져야 할 테니까요. 일본은 그러한 경제적 풍요를 굉장히 빨리 달성한 나라였습니다. 덕분에 일본에는 풍부한 미식 문화가 일찍부터 발달했고 산업의 발전을 기반으로 한 전자제품, 즉 다양한 시각 매체도 빠르게 보급되고 대중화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일찍부터 발달된 미식 문화를 시각화해서 컨텐츠로 유통할 수 있는 미디어 인프라도 일본에서는 함께 갖추어졌다는 겁니다. 당연히 같은 시기에 우리나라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빠르게 말이죠. 물론 경제력이 높아지면서 음식 콘텐츠가 인기를 얻어가는 건 거의 만국 공통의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는 왜 일본에서 하필 음식 영화가 발전을 했는지를 제대로 설명할 수 없으니 빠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본이 만드는 음식 영화의 대부분은 상처받은 주인공이 음식에서 위안을 받는 그런 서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들의 그 상처는 경쟁이 심화된 혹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해주지 못하는 현재의 사회 여건에서 발생을 하고 있죠. 특히 버블 경제의 붕괴를 겪은 후 장기간의 경기 침체에 들어선 일본의 경제 상황은 이러한 음식 영화의 출현 시점과 절묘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진 카모메식당, 안경, 남극의쉐프, 심야식당 등의 음식 영화가 쏟아져 나오는 시점은 바로 일본의 버블 시기에 태어난 사토리 세대가 성인이 되어서 사회에 진출하는 그 시점과 거의 일치하고 있으니까요. 사토리 세대는 일본의 장기간 경제 침체 속에서 성장하여 사회적 계층 상승이나 물질적 욕망에 큰 뜻을 두지 않고 소소한 일상의 행복에 자족하며 살아가는 성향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해도 괜찮아 혹은 작은 행복에도 만족하자 등의 위로 방식을 보여주는 일본의 음식 영화는 사토리 세대가 보여주는 그 성향을 타겟으로 삼아 만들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음식 영화는 버블 경제가 낳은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은 평등한 소비재입니다. 물론 서민들은 감히 넘볼 수도 없을 만큼의 특별하게 비싼 음식도 세상에 존재하긴 하지만 집이나 차량 혹은 의류처럼 압도적인 격차를 보이는 다른 상품들과는 달리 음식은 부자와 빈자가 함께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공통분모를 더 넓게 가지고 있는 평등한 소비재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통한 위로는 내가 겨우 이런 거에나 만족하며 살고 있나 같은 씁쓸한 뒷맛을 남기지 않기에도 제격입니다. 세상에 음식을 먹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 그리고 내가 먹는 것은 남들도 다 똑같이 먹고 있으니 고작 먹는 것으로나 위로를 얻는다는 자책감 같은 심리적 저항도 훨씬 덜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음식 영화에 등장하는 음식들은 특별한 것들이라기보다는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거나 혹은 추억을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그런 평범한 음식이 대부분인 것입니다. 이런 점들 덕분에 음식 영화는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그렇게 대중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왜 하필이면 영화라는 매개체로 음식 이야기를 담아냈던 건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일본은 영화 제작자들이 살아가기에 너무 가혹한 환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꽤나 큰 규모의 흥행을 하는 영화들은 대부분 극장판 애니메이션이거나 아니면 실사화 영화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이천십구 년 일본 박스오피스 탑텐에 진입한 네 편의 일본 영화는 모두 극장판 애니와 실사화였었고, 코로나 때문에 극장 산업이 축소된 이천이십 년에도 또 열 편 중 세 편이 극장판 애니와 실사화 영화인 게 현재 일본의 상황입니다. 심지어 칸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을 정도의 미친 완성도를 보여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조차도 개봉 당시에는 박스오피스 십일 위를 기록했을 정도니 일본에서 오리지널 실사 영화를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일지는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오히려 이렇게 척박한 일본의 영화 산업 환경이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음식 영화를 만드는 데에는 더 적합한 토양이 되어줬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즉 비애니메이션 영화에 큰 제작비를 들일 수가 없는 일본의 환경에서 영화 제작자들은 적은 제작비로도 많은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영화의 소재를 찾기 시작했을 것이고, 이런 시도가 앞서 말씀드렸던 일본의 사회상과 맞물리면서 결국 음식 영화 쪽에서 해답을 찾았을 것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음식 영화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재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정된 공간과 한정된 등장인물을 활용해서 최대한 제작비를 적게 들이는 쪽으로 이야기의 문법이 짜여져 있다는 거죠. 거기다 일본은 세계에서 영화 티켓값이 가장 비싼 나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대여점에서 빌려온 비디오로 집에서 영화를 보는 문화가 발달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식 영화는 잔잔하고 소소한 이야기를 보여주는 게 대부분이니 극장이 아닌 집에서 영화를 보는 일본의 그 문화에도 훨씬 더 적합했겠죠.
그러니 일본에서 음식 영화가 발달을 한 것은 일본이 마주한 시대적 배경과 영화 산업 환경이 모두 어우러져서 만들어진 총체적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이 다섯 번째 요인까지 절묘하게 더해져서 말이죠. 유튜브가 등장하기 이전까지는 음식을 영상으로 찍어서 제작하고 유포할 만한 수단이 사실상 방송 프로그램과 드라마 그리고 영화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의 등장 이후에 우리는 오직 음식에만 집중하는 진짜 음식 콘텐츠들을 만나게 되었죠. 예전엔 영상이라는 매체 자체가 너무 비싼 수단이다 보니 음식을 다루더라도 드라마나 영화처럼 이야기를 덧붙여서 좀 더 부가가치가 있는 콘텐츠로 생산을 해야 했지만 영상의 제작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게 된 이 유튜브 시대에는 굳이 음식을 다루는 데에 그런 부가 요소를 곁들일 필요가 없게 된 것이죠. 즉 일본에서 음식 영화가 많이 만들어졌던 건 유튜브 시대 이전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또 강제되었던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음식 콘텐츠들을 너무나 손쉽게 접하게 된 시점부터는 음식 영화에 대한 수요도 자연스레 줄어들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건 한국에서 음식 영화가 훨씬 덜 만들어졌던 요인이기도 할 겁니다. 미식 문화의 발달과 저성장으로 인한 작은 행복 추구라는 사회적 여건이 한국에서 동시에 성립한 건 이천십 년대 초반쯤부터였지만 그 시기에는 이미 에스엔에스라는 새로운 매체가 생기기 시작했고 아시다시피 유튜브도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한국의 미디어 시장을 지배해 나갔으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음식 영화에 대한 수요가 생길만 해질 때쯤에는 디지털 미디어 플랫폼들이 새로 생겨나면서 굳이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 음식을 통한 힐링을 얻을 필요가 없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리하자면 일본에서 음식 영화가 성행했던 것은 일본이 거쳐온 시대적 상황과 영화 산업의 현실, 그리고 유튜브 등장 이전의 미디어 공백기가 절묘하게 맞물리면서 나타난 결과라는 거죠. 즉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소소하게 볼 수 있는 컨텐츠에 대한 수요는 시대적으로 발생했지만 아직 미디어 기술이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영화가 대신 채워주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일본이 경제 침체를 겪지 않았고 국민 모두가 자신감에 차있는 상황이었다면 과연 실패해도 괜찮으니 작은 행복에도 만족하자 같은 음식 영화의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을까요? 그래서 영화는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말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일본이 우리와 비슷하면서도 또 다르다는 게 새삼 실감이 되고 말이죠. 어쨌든 이번 영상처럼 탐구해볼 만한 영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